존경하고 사랑하는 천삼백만 경기도민 여러분, 윤화섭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남경필 도지사와 이재정 교육감을 비롯한 경기도 공직자 여러분, 언론인과 방청객 여러분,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 대표의원 김현삼입니다. 개성공단 한반도 평화의 안전판입니다. 입춘 우수를 지나서 봄이 오는 길목에서 우리 한반도는 냉전의 동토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설 연휴 마지막 날인 지난 십이일 박근혜 대통령은 홍영표 통일부 장관을 앞세워 개성공단 가동을 전면 중단한다고 선언했습니다. 따뜻한 정을 나누어야 할 민족 대명절에 통일부 장관을 내세워 한반도 평화의 명줄을 끌어버린 어처구니없는 사태가 일어난 것입니다. 북한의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 도박에 개성공단 폐쇄로 맞서는 것은 북한의 도발에 실효성이 없는 감정적 대응으로 강대강, 슈부치의 부딪힘이며 전쟁 위험만을 불러올 자해적 대응일 뿐입니다. 사드 논쟁은 또 어떻습니까? 결과적으로 우리나라는 미일 안보체계의 하위로 전락함으로써 자주적 외교권의 상당 부분을 상실했다는 것이 국제외교 전문가들의 대체적인 견해입니다. 개성공단은 남북 화해와 협력의 상징입니다. 육일오 공동선언의 화해와 협력정신에 기초한 개성공단의 폐쇄는 남북 교류 협력을 통한 상생발전 노력이 한순간 물거품이 되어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정부의 편협한 대처는 북한에 경제 제재를 가하는 것이 아니라 개성공단에 입주해 있는 우리 중소기업의 엄청난 피해만 초래할 뿐입니다. 오억 달러에 이르는 개성공단 입주업체의 연 매출액과 오천여 개 협력업체의 경제적 손실은 물론 수만 명의 근로자가 일자리를 잃게 되었습니다. 개성공단에 투자한 시설, 자재 등을 회수하지 못할 경우 피해액만도 일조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개성공단에는 백이십사 개 업체가 입주했는데 이 중 삼십팔 개가 경기도 업체입니다. 경기도는 이 업체에 대해서 피해가 가지 않도록 경기도 개성공업지구 현지 기업 등 지원에 관한 조례에 근거해 각별한 관심을 가지고 대책을 마련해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경기도가 추진하고 있는 지원 대책을 보면 과연 실효성이 있는가에 대한 여러 지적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집행부는 다시 한번 정책 점검을 통해 체계적이고 장기적인 지원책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번 기회에 접경지역인 경기도의 특성을 잘 살려 통일의 전초기지로서의 경기도의 역할, 즉 경기도형 남북 교류협력 강화 방, 교류협력 강화 방안에 대한 마스터 플랜을 수립할 것을 제안합니다. 누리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누리과정은 누가 뭐래도 박근혜 대통령의 공약사항입니다. 남경필 지사께서도 이 점을 분명히 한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누리과정은 중앙정부가 예산을 세워 지원해야 합니다. 이 사업을 교육청에 떠넘기신 것은 온당치 않습니다. 경기도 교육청은 지금까지 누리과정 사업을 진행해오는 동안 많은 빚을 졌습니다. 교육청 빚이 이미 칠조 원을 넘어서 전체 예산의 약 오십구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이대로 가면 교육지방자치는 파산 수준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이미 교육청의 누리과정 비용 편성으로 인한 교육대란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누리과정 예산을 맞추기 위하여 학교 운영비 오 퍼센트를 삭감했습니다. 각급 기관 운영비 이십 퍼센트를 삭감했습니다. 기관자 교사 천여 명을 감원했습니다. 엔티티피 연구원 교사 오백 명을 취소했습니다. 그럼으로써 약 팔천구백억 원을 무리하게 삭감했습니다. 결국 그 피해는 당장 경기도 내 초, 중, 고 학생들에게 돌아갔습니다. 교실, 냉난방비가 모자라서 여름엔 찜통교실에서 겨울엔 냉장고 교실에서 아이들이 수업을 받아야 하는 실정입니다. 또한 냄새가 풀풀 나는 화장실은 어떻습니까? 그럼에도 남경필 지사께서는 이러한 현실을 외면한 채 미봉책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남지사께서 진실로 보육대란을 염려한다면 중앙정부의 누리과정 예산 해결을 강력하게 촉구해야 합니다. 또한 경기도가 선집행한 누리과정 어린이집 예산 이 개월 지분에 대해서는 국가의 법적 구상권을 행사하여 경기도의 재정의 부실을 방지하고 누리과정 예산의 국가 책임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경기도는 중앙정부의 법적 구상권을 반드시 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민주주의는 어떤 경우에도 지켜져야 합니다. 새누리당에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경기도는 이천십육 년도 본예산이 처리되지 못하는 사상 초유의 준예산 사태라는 불명예를 짊어졌습니다. 이는 전적으로 의장석을 물리력으로 불법 점거하고 의사진행을 폭력적으로 막은 새누리당의 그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새누리당은 아직까지 그 어떤 책임 있는 발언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은 의회 민주주의에 대한 훼손의 책임을 지고 도민 앞에 사죄하여야 합니다. 또한 재발 방지를 위한 공개적인 대책을 밝히고 경기도 의회의 민주주의를 어떻게 지켜나갈 것인지 입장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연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연정이 풍전등화입니다. 신뢰의 시작은 소통이고 과정을 공유하는 것이 신뢰를 깊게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하지만 지금 남경필 도지사께서 보여주고 계신 연정에 임하는 태도는 바람 앞에 등불처럼 위태로워 보입니다. 이 과정에서 지적하고 싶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야는 물론 지사와 야당 간의 소통 창구의 문제, 정무 기능의 상실과 역할 부재가 드러났습니다. 남경필 지사님, 경기도에 두 명의 특별보좌관과 열여덟 명의 자문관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왜 필요합니까? 과연 이분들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불행하게도 이분들이 보여준 모습은 수많은 비리 의혹, 이권 개입 등이 끊이지 않고 언론에 기사화되었고 도지사 캠프에 참여했었던 관계자들은 산하기관의 자리꽂기와 갑질 논란은 물론 총선을 앞두고 정치 개입 의혹까지 구설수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정무인력 전체에 대한 점검과 기능 강화를 촉구합니다. 또한 교육청과 연정이라 불려졌던 협력적 관계는 누리과정 예산 문제에 있어서 지방교육자치에 대한 경기도의 일방적이고 무리하고 무례한 개입으로 금이 갈 대로 간 상태입니다. 또 삼십일 개 시군과의 연정이라며 자화자찬했던 기초자치단체의 관계 역시 그야말로 취약입니다. 한 가지 예로 남경필 지사께서 기초단체인 성남시의 삼 대 무상복지 사업에 대해 전방위적 압박을 가한 것이 대표적 사례입니다.
이는 상생협력 단, 대상인 기초지방자치단체를 보호해야 될 경기도가 오히려 억압자로 나선 것입니다. 더군다나 연정의 합의에 의해 경기도 복지정책의 전권을 가지고 있는 이기호 사회통합부지사의 반대와 연정의 상대인 더불어민주당의 대법원 제소, 제소 처리 요청에도 불구하고 일방적 폭주를 강행하였습니다. 이에 의회 안팎에서 남경필 지사의 중앙집권적 사고 및 중앙정부의 대리인 역할에 실망하고 있고 연정의 실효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장으로서 지방자치의 가치와 철학을 회복하여야 합니다. 경기도민은 새누리당 소속 국회의원 오선 출신 정치인 남경필이 아니라 경기도민만을 바라보는 경기도지사 남경필을 원하고 있습니다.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신뢰가 바탕되지 않는 상대와의 연정은 사상누각입니다. 따라서 핵심 파트너인 도와 도의회 더불어민주당 간의 신뢰 회복을 위한 노력이야말로 경기도 연정의 핵심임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연정의 가치를 굳건히 지켜나가겠지만 그 가치에 위반하는 지사의 행위에 대해서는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경기도는 시군의 자치권을 존중하고 보호해야 합니다. 박근혜 정부가 지방자치단체의 복지사업에 간섭하고 교부세를 삭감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으며 지방자치를 윽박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남경필 지사께서는 중앙정부의 요구만을 충실히 수행하는 반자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는 자치단체인 성남시를 압박하는 데 앞장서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남지사는 정부 요청에 따라 성남시, 성남시의 삼 대 복지사업에 대하여 재요구를 지시한 데 이어 대법원 제소와 성남시의 예산집행정지 결정을 신청한 바 있습니다. 이것도 모자라서 지난 이월 십일일에는 신문 없이 신속히 집행정지 해달라는, 해달라는 신문기일 지정 신청까지 제출했습니다. 이것은 헌법이 보장한 지방자치, 지방정부의 자치권을 침해하는 것으로서 지방자치단체장인 남경필 지사는 잘못된 중앙정부의 요청을 거부하는 것이 마땅한데 대법원 제소로도 모자라서 복지정책을 빨리 방해해달라고 재촉까지 하며 지방자치를 스스로 훼손하고 있습니다. 기초자치단체에 대한 광역단체의 재요구는 강제조항이 아닌 임의조항으로 남지사의 성남지사에 대한, 성남시에 대한 재요구는 자치철학에 대한 부재요 중앙정부의 눈치 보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백 번 양보해서 재요청은 중앙정부가 시키니까 어쩔 수 없었다 하더라도 신문도 없이 무상복지 집행을 정지해달라고 요청한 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처사입니다. 남지사께서는 지금이라도 신문기일 지정 신청 처리에 즉각 나서줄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중앙정부의 기초지자체에 대한 부당한 개입에 광역지방자치단체장으로서 보호막이 되어주십시오. 여의도 중심의 정치를 극복하고 지방자치권 회복, 회복과 민생 현장을 지키는 도지사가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는 경기도 문화사업의 부조리를 지적하고자 합니다. 문화는 경기도민의 삶이고 생활입니다. 동시에 미래의 먹거리이며 소중한 우리의 역사입니다. 경기도는 온 국민에게 상처로 남은 세월호와 메르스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남경필 지사께서는 도민의 아픔을 문화로 치유하기 위한 이천십오 년도 긴급 추경이 부조리한 예산 집행으로 감사를 받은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또다시 천삼백만 경기도민의 문화사업을 위해 써야 할 혈세를 개인 호주머니 돈 쓰듯이 펑펑 쓰면서 문제의식조차 없거나 갑질 논란에 있는 공직자와 산하 관계기관들이 있습니다. 남지사는 행정이 왜곡되지 않도록 철저하게 감시 감독함은 물론 명명백백히 사실을 밝혀내어 빠른 시일 내에 그 책임을 물어야 함을 경고합니다. 다음은 우리 시대의 청년들에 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대가 우리 시대의 청춘들의 기운을 잃게 하고 그들의 미래를 불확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팔십팔만 원 세대, 이십 대 태반이 백수라는 이태백, 삼 포 세대에서 오 포 세대로 이제는 다시 칠 포 세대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청년 세대는 절망하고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은 자신의 부모 세대보다 수입이 더 열악한 처지에 내몰린 첫 번째 세대가 될 것입니다. 청년들에게 우리나라는 지옥 같은 땅, 헬조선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같이 청년 실업이 사회 문제가 되고 있으나 정부는 천구백구십팔 년 외환위기 이후 십육 년간 무려 삼십이 개에 이르는 청년 관련 정책을 쏟아냈지만 백약이 무효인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최근 청년 실업 문제 해결을 위해 고용유연화와 임금 피크제 도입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성과제 해고를 용이하게 하는 고용유연화와 임금 삭감이 청년 실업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정책입니다. 그러나 이는 청년 실업의 대책이 아니라 사회의 양극화와 헬조선으로 가는 또 다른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청년 실업 문제와 관련하여 중앙정부가 취하고 있는 일련의 정책들은 사람의 가치까지를 돈으로만 보는 신자유주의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 도지사께서는 중앙정부의 이런 무책임하고 무능한 정책이 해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경기도는 우리의 미래인 청년들이 좋은 일자리에서 생활하고 활동할 수 있는 청년정책사업 발굴에 심혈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노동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경제정책 실패의 원인이 노동자를 쉽게 해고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헌법과 근로기준법에 규정된 노동권 보호 조항을 위반한 채 일반 해고 및 취업규칙 변경 요건 완화 가이드라인마저 일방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최근 엠비씨 녹취록 파문을 통해서 기자, 피디에 대한 불법 해고가 드러났습니다. 밉게 보이면 누구든지 저성과자로 전락하여 얼마든 쉬운 해고가 가능하다는 우려를 확인해준 실증 사례입니다. 박근혜 정부가 사활을 걸고 강행하는 노동개혁은 모든 노동자의 비정규직화와 재벌을 정점으로 하는 자본주의판 신분제 사회를 약속할 뿐입니다. 이러한 노동자를 죽이는 노동개혁은 반드시 막아내야 합니다. 그런데 과연 남경필 지사께서는 상생에 기반, 기반한 경기도형 노동정책이 있으십니까? 노동 전문가인 본 의원의 입장으로 봤을 땐 집행부의 준비 부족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경기도는 정부의 사회보장사업 정비 방안에 반대하고 경기도형 복지제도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지난해 팔월 십일일 국무총리실 산하 사회보장위원회는 각 지자체가 자체 사회보장사업으로 실시하는 오천팔백구십일 개 사업 중 천사백구십육 개 사업을 유사 중복 사업으로 정비하는 내용의 지자체 유사 중복 사회보장사업 정비 추진 방안을 의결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경기도도 올 일월 말까지 중앙정부와 지자체에서 제시한 이백오십 개 사업 중 칠십 개 사업을 폐지 또는 통폐합 변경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복지 혜택을 못 받게 되거나 축소되는 경기도민이 삼십이만 삼천삼백사십삼 명이 생겨났습니다. 사회보장사업 정비 방안의 피해자는 대부분 저소득층, 노인, 장애인 등 취약계층입니다. 지자체 복지사업은 주민들의 실제 빈곤 여부 등 실태를 반영해 지원함으로써 중앙의 엄격한 기준 때문에 탈락한 사각지대 계층을 지원하는 사업이 많습니다. 이러한 중앙정부의 행태는 지방자치제도를 침해하는 것으로 위헌성 문제는 물론 지자체 재원으로 추진하는 복지사업에 대해 중앙에서 정비하는 것 자체가 월권인 것입니다. 더 이상 중앙정부의 협의와 조정이라는 미명하에 지자체 사업이 판단되고 결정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복지 사각지대 발생의 원인이 부실한 사회보, 사회보장 제도에 있음에도 오히려 지원을 축소하고자 하는 정부의 사회보장 사업 정비 추진 방안에 대해 경기도는 강력히 규탄하며 조속한 처리를 촉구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경기도가 시군과 연정을 통해 중앙정부에 항의하고 지역의 특성이 반영된 복지제도를 지키고 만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남경필 지사께서는 정부의 방침에 소극적 행정으로 순응할 것이 아니라 지방자치단체 유사 중복 사회보장사업 정비 추진 방안 처리에 대해 전국 최대 광역지방자치단체장으로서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고 대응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다음은 공공의료 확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는 지난해 메르스로 인해서 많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경기도는 중앙정부의 무능함에 비해 발빠른 민관의 협력을 통해서 메르스의 위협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경기도 모든 공직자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다시 메르스와 같은 불행을 겪지 않기 위해서 이제 시작한 감염병 관리 시스템이 잘 정착되기 위해서 하루빨리 감염병 관리 컨트롤타워가 만들어져야 할 것입니다. 중앙, 광역, 기초협력 대응, 지역 맞춤형 감염관리, 촘촘한 안전망 구축을 위해 민간과의 협력이 더욱 강화되어야 하겠습니다. 공공의료 영역을 확충하고 의료 서비스의 수준과 이용 형평성을 높여 도민의 건강 증진과 질병 예방 중심의 도민 보건체계를 구축함으로써 경기도의 책임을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서울 인구의 유입으로 인한 전월세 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해 경기도로 이사 온 사람은 육십사만 칠천 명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경기도로 이사온 타지역 사람을 지역별로 분석해놓으면 서울이 삼십육만 명으로 가장 많습니다. 이는 서울 전세가의 고공행진으로 인한 저렴한 전셋집을 찾아 경기도로 밀려난 전세 난민들이 그만큼 많다는 뜻입니다. 경기도로의 인구 이동은 내 집 마련, 전월세 계약 만료, 재개발에 따른 이주 등 주택 문제가 칠십팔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남경필 지사와 집행부는 향후 주택 수요의 증가와 사회 문제들에 대한 대책을 면밀히 세워 대응해 나갈 것을 주문합니다. 특히 경기도 주거복지 조례에 근거한 주거정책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면에서 지난 회기에 경기도 주거복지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집행부의 제요구로 부결된 것에 대해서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주거복지 개정안에는 주거복지 기금을 조례의 규정으로 조성해 주거복지 사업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한 내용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또한 주거복지 기금의 용도를 공공임대주택 공급, 노후주택에너지 효율 개선, 장애인과 고령자를 위한 주택 개조 자금 융자 지원 등으로 확대하고 있었습니다. 실로 경기도에서 지금 당장 시급하고 절실한 주택 대책을 담고 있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경기도는 도의회에서 조례로 담아낸 경기도민을 위한 주택정책을 수용하지 못하고 오히려 제요구로 맞섰습니다. 이제라도 경기도는 주택정책의 중요성과 다급함을 각성하고 주거복지기금의 확대를 포함한 실효성 있는 주거복지정책 마련을 위해 의회를 포함한 티에프를 구성하여 즉각적인 논의에 돌입할 것을 남경필 지사께 제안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경기도시공사는 땅장사, 수익성 부동산 사업에만 매몰되지 말고 애초 설립의 취지대로 서민의 주택 수요와 취약계층의 주거복지 향상에 공기업으로서의 본분을 다해 주실 것을 경고합니다. 다음은 한중 에프티에이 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농업은 원자재 가격 상승, 농가부채 증가 등 영농 여건이 매우 안 좋습니다. 특히 에프티에이로 인한 피해가 엄청나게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최근 발의된 한중 에프티에이로 저가의 중국산 농산물이 쏟아져 들어오면 대다수 농민들은 생존에 커다란 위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도에는 농업시장 개방에 대응한 보호대책 강화와 경쟁력을 높이는 예산을 담아내야 합니다. 그런데 경기도의 농업정책에 대한, 농업에 대한 정책은 무관심을 넘어서 홀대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후 농업예산 비중은 지속적으로 감소하여 삼 퍼센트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 십일 점 팔 퍼센트의 삼분의 일에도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더구나 올, 더구나 올해 한 푼의 도비 지원 없이 시군에 떠넘긴 사업이 무려 팔십육 개에 달합니다. 전문가들은 자유무역 체제 하에서는 중앙정부 못지않게 지방정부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와 같은 경기도 농정 예산 수준에서는 에프티에이에 따른 경기도 농가의 피해는 매우 클 수밖에 없습니다. 경기도 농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사십여만 명의 농어민의 생존을 지키기 위해 농업 예산을 늘려야 합니다. 아울러 농업 벤처 육성 등으로 고부가가치 농산물 생산을 위한 적극적인 지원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관련 해당 실국 간 협의기구를 구성하여 긴밀히 대처해 나가기를 촉구합니다.
다음은 교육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교육청의 올해 부채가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칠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도교육청 채무는 이천십이 년 약 사조 구천억 원, 이천십삼 년 오조 팔백억 원, 이천십사 년 오조 삼천억 원, 이천십오 년 육조 오천억 원으로 매년 급증하고 있습니다. 전국 교육자치단체 가운데 최대 규모로 여기에 누리과정 만 삼 세에서 오 세까지의 무상보육, 무상교육 부담을 더하면 빚은 총 예산의 육십 퍼센트를 넘게 될 것입니다. 국가 의무교육에 따른 교부금 제도가 있지만 경기도 교육청의 경우 지난해부터 교부금으로 인건비 제대로, 인건비도 제대로 충당하지 못하는 등 지방교육 재정의 기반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실정이 이러한데도 박근혜 정부는 재정 파탄에 놓인 도교육청을 상대로 누리과정 예산 미편성을 이유로 교육청의 교부금 감액과 감사를 실시하는 등 재정 압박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는 윗돌 빼서 아랫돌 교육이라는 눈 가리고 아웅식의 억지일 뿐입니다. 결국 보육 대란은 곧 교육 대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기도 교육청은 경기 교육의 위기에 대처하는 전략과 치열한 행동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교육 주체 간 그리고 학부모, 주민과 끊임없는 소통과 연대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경기도 이재정 교육감께서는 교육재정 악화로 인한 공교육 부실화에 대해서 어떤 대책을 가지고 계십니까? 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경기 교육 문제는 경기도 교육청만의 힘으로는 풀 수 없는 한계에 도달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도민 여러분께서 나서주십시오. 우리 경기도의 더불어민주당은 어린이의 국가 책임 무상 보육과 초, 중, 고교의 내실 있는 교육 정상화를 위해서 발벗고 나서겠습니다. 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이 응답하겠습니다. 경기도의 더불어민주당이 도민의 부담, 부름에 답하겠습니다. 청년에게는 희망을, 어르신께는 효도를, 여성에게는 지원을, 부모님에게는 안심을, 학생에게는 꿈을 심어주는 도민의 벗으로 더욱 가까이 다가서도록 하겠습니다. 도민의 안전과 행복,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온몸을 바쳐 일하는 것, 오직 이것이 경기도의 더불어민주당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오늘부터 그리고 이 자리에서부터 경기도가 공정, 평화, 풍요의 살맛나는 세상이 되도록 도민과 더불어 힘차게 뛰어가겠습니다. 도민 여러분과 함께 동, 도민 여러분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